서울 올림픽공원 케스포돔의 어마어마한 천장이 조명을 머금고 피어오르던 6월 21일 밤, 객석을 가득 메운 스틱라이트의 파도가 파도답지 않게 파도가 멈춘 듯 고요해진 순간이 있었다. 박지현의 울림 있는 고음이 잔향처럼 사라지고 마지막 엔딩 요정이 스크린에 남기고 간 미소가 사라진 직후였다. 팬들은 여운에 젖어 숨조차 크게 쉬지 못한 채 이게 현실일까 하고 귓가를 의심했지만 그들과 똑같은 마음으로 무대 뒤편에서도 깊게 숨을 삼키던 한 사람이 있었다. 검은 슈트 자락이 공연장의 미세먼지를 스치고 매끈하게 묶은 포니테일 끝이 후줄근한 대기실 네온을 가르며 흔들렸다. 박지현이 오늘은 내가 아니고 우리 모두의 무대라고 말했을 때 그 우리 안에 가장 먼저 떠오른 사람이 바로 그녀였다. 관객석의 공식 소개 한 번, 화면 자막 한 줄 없었음에도 SNS 타임라인은 자정이 되기도 전에 그녀의 이름으로 도배됐다. 저 언니 정체 뭐야? 어쩐지 지현 오빠가 무대마다 콘셉트 깡패더라. 이름 밝혀라. 지금 당장 팬카페에서 스카우트하러 갈 테니. 그녀의 이름은 설리나. 근육질 안무 대신 섬세한 브러쉬 터치로, 현란한 고음 애드리브 대신 빛과 그림자를 계산하는 contouring으로, 그리고 영리하고 대담한 가위질로 무대를 완성하는 사람. 2010년대 중반, 걸그룹 네이븐의 비주얼 센터로 데뷔해 5해 남짓을 아이돌 세계에서 살다가 돌연 유학 가방 하나만 들고 파리와 도쿄를 거쳐 한국으로 돌아왔다. 네이븐 시절 이미 셀프 메이크업 장인으로 팬덤 안에서는 입소문이 자자했지만 그가 진짜 이름값을 날린 건 음악보다 북과 드라이기의 세계였다. 맥도날드 알바에서 월퇴근하던 18시간짜리 백스테이지를 보람이라 여기는 사람, 새벽 2시가 넘도록 무대 조명을 리허설 영상으로 캡처해 어두운 보랏빛 조명이 눈동자 하이라이트를 삼킬 위험이 있어요 라며 헤어라인과 음영을 1mm씩 고치는 사람, 그게 설리나다. 박지현과 그녀가 처음 만난 건 2023년 초 봄, 서울 예술의 전당 뒤편 꽃샘추위가 살갗을 파고들던 녹음실 지하 휴게실이었다. 트롯에도 빛의 결이 필요하다는 프로듀서의 소개로 목에 스카프 대신 따뜻한 물수건을 두른 트롯 신사와 클립보드에 색상 팔레트를 붙인 스타일 디렉터가 악수로 시작한 인연. 박지현은 첫 미팅에서 저는 목소리를 설득하고 누나는 시선을 설득해주세요 라고 말했다. 그 말 한마디가 설리나의 크리에이터 본능을 깨웠다. 광고 촬영장을 방불케 하는 8K 카메라 테스트, 무대 위에서만 볼 수 있는 광섬유 조명 드레스를 한국 트롯계 최초로 시도한 것도, 북유럽 오로라를 담은 아이섀도우 브랜드와 단독 컬래버를 성사시킨 것도 둘의 합작품이다. 이번 앙코르 콘서트는 그 파트너십이 정점으로 터진 밤이었다.
오프닝 넘버 달빛 기행의 장엄한 곡선 조명에 맞춰 박지현이 거대한 달 모양 무대 장치를 타고 등장하자 관객들은 와 하는 탄성을 넘어 잠시 말을 잃었다. 포근한 구름을 닮은 화이트 튤 소재가 조명을 받을 때마다 청색, 보라, 은색으로 변주했고 그 변화는 곡의 하이라이트와 정확히 0.3초의 오차도 없이 맞물렸다. 누군가는 기술팀이 미쳤다라고 외쳤지만 사실 그 옷의 발색 곡선은 설리나가 직접 조명 엔지니어와 새벽 3시까지 모니터를 돌려보며 만들어낸 움직이는 팔레트였다. 라이브 직전 드라이룸에서 스팀기로 튤의 수분 함량을 미세 조절해 색의 투명도를 올리는 작업을 했다는 건 현장 스태프만 아는 비밀. 팬들이 가장 뜨겁게 반응한 건 세 번째 블록, 흩날리는 편지였다. 박지현이 보고 싶다라는 한 줄 가사로 아카펠라를 던질 때 무대 위 LED 패널에는 하얀 종이 비행기들이 별빛처럼 흩어졌고 그 사이사이로 퍼지는 살짝 젖은 갈색 톤의 음영 메이크업이 카메라 뷰파인더를 회오리처럼 빨아들였다. 콘서트 라이브 스트리머 채널의 댓글은 화면 갈아먹냐, 이게 바로 드림씬 포토샵이 현실이 됐네로 폭발. 설리나는 이 장면을 위해 한 달 전부터 비 내린 직후의 콜드브루 색을 연구하며 박지현의 눈 앞머리에만 극미립자 펄을 심었다. 스포트라이트가 닿으면 오직 눈망울 한가운데서 별이 터지는 효과를 얻기 위해서였다. 그날 백스테이지 직캠에서 가장 많이 리트윗된 영상은 박지현이 마지막 곡 고백을 끝낸 뒤 허리를 숙이며 빠르게 무대 뒤로 퇴장하는 장면이었다. 관객의 레이더에서 벗어나자마자 곧장 설리나의 품에 안겨 누나, 오늘도 살렸다는 농담 반 진담 반을 던지는 모습. 어깨 위로 떨리는 조명이 설리나의 포니테일에 스며들며 메이크업 브러쉬 대신 손바닥으로 땀을 쓱 훔쳐주는 장면에서 수많은 팬이 진짜 레전드는 적이 있었다라고 쓰러졌다. 어떤 팬은 오늘부로 우리 팬덤은 설리나에게도 공식 굿즈를 바친다라고 선언했고 또 다른 팬은 무대 위왕과 백스테이지 퀸이라는 밈을 만들어 퍼뜨렸다. 새벽 2시가 넘어도 콘서트장 뒤편 스태프 동선은 북적였다. 음향팀이 레코딩 파일을 백업하고 조명팀이 리깅 장비를 해체하는 동안 설리나는 조용히 남은 한 벌의 의상을 들고 조명 섀도우 영역에서 빛의 간극을 쟀다. 다음 무대에도 쓰려면 보수해야 해요. 의상이 무대 위에서 떨어졌을 땐 빛이 텍스처를 못 받아서 예쁘지 않아요. 그녀는 그렇게 말하며 자카르 원단의 미세한 올을 손톱 끝으로 정리했다.
옆에서 지켜보던 신입 스태프가 언니, 이 시간이면 집에 가셔도 라고 조심스레 말했지만 설리나는 무대를 내 손에서 손상 없이 내려보내야 집에 가는 거야 라고 미소 지었다. 콘서트 다음 날 인터넷 기사 헤드라인은 박지현 울린 그 여인, 알고 보니 전직 아이돌 톱 뷰티 디렉터 설리나로 도배됐다. 엔터테인먼트계는 트롯 비주얼 조형의 베토벤 face cinematographer 같은 과장 섞인 수식어를 붙이며 흥분했고, 뷰티 업계는 이미 설리나 시그니처 키트 출시를 위한 협상 테이블을 깔았다. 프랑스 럭셔리 브랜드는 트롯과 오뜨 꾸띠르의 만남이라는 캠페인을 제안했고, 일본 유명 화장품 네트워크는 한류 뷰티 교과서에 설리나를 K 뷰티스급 카테고리 크리에이터라 명기했다. 그러나 그녀를 직접 아는 동료들은 화려한 수식어보다 한결같이 리허설 광인이라는 별명을 먼저 꺼낸다. 스테이지 리허설을 최소 16회, 카메라 리허설을 7회, 나이트 리허설까지 챙긴 뒤에야 편하게 커피를 한 모금 삼키는 사람. 그 커피도 에스프레소에 디카페인을 절반 섞어 손떨림 방지 커스텀을 만들어 마신다. 근육 대신 눈과 손만 혹사시키는 예술적 노동자의 루틴. 그렇게 자신을 소진해도 다음 날이면 또 새로운 믹스 팔레트를 들고 나타난다. 한 팬이 DM으로 언니도 팬카페 가입해주세요. 우리가 밥차 보내드릴게요 라고 보냈다 했더니 설리나는 무대 끝나면 내가 너희를 위해 비타민 샷을 보낼게라는 재치있는 답장을 보냈다고 한다. 팬들은 바로 해시태그 샵사인 팬도 팬을 사랑해야지로 챌린지를 시작했다. 콘서트 스태프 전원에게 비타민 드링크와 손 편지를 보낸 이 이벤트는 곧 아티스트 스태프 쌍방향 팬심이라는 새로운 팬문화로 기사화됐다. 박지현 역시 엔딩 멘트에서 자신의 이름보다 설리나를 먼저 이야기했다. 여러분이 보는 제 얼굴, 제 눈빛, 사실상 그 절반은 리나 누나의 손끝에서 나왔어요. 저는 노래로 마음을 전했을 뿐인데 무대 위에서 예술처럼 보이게 해준 건 그 사람입니다. 오늘 이 상도, 이 환호도 우리 둘의 것이고 나아가 모든 스태프와 관객, 그리고 집에서 영상으로 응원해준 모든 사람의 것입니다. 그 말이 끝나자 객석은 다시 한번 기립했다. 박지현의 고음을 따라 부르던 함성보다 더 길고 깊은 박수가 무대를 후렴처럼 감쌌다. 콘서트장을 나오는 길, 팬들은 공연 굿즈 벤더에서 팔던 박지현 나이트 스틱보다 더 열심히 리나 시그니처 뷰러를 찾았다. 아직 제작된 적 없는 아이템이었기에 벤더 스태프는 없어요 를 반복했지만 그 빈말조차 환호였다. 어떤 팬은 내 통장에 들어온 월급 먼저 스타일리스트에게 충성해야 한다며 아직 존재하지 않는 굿즈의 예약금을 가상으로 걷기 시작했다.
크라우드 펀딩 페이지가 만들어지고 공연 스태프를 위한 서포트 박스가 24시간 만에 목표액을 달성했다. 설리나에 관한 다큐를 찍겠다며 넷플릭스 촬영팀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소문도 들린다. 주제는 보이지 않는 빛의 설계자들, 박보검, 김태리, 비리스 지민까지 거쳐간 그녀의 메이크업 브러쉬와 헤어 가위, 그리고 트롯 왕자의 영혼까지 스타일링한다 는 다채로운 포트폴리오를 archiving하는 프로젝트. 업계는 벌써 K-뷰티 인문학 다큐라 부른다. 그리고 오늘도 올림픽공원 무대 뒤 조명이 아직 채 식지 않은 블랙박스 안에서 설리나는 다음 무대를 위한 조명표 스케치를 펼쳐놓는다. 다음 곡 반짝이는 그리움은 자정 직전의 청량한 남색이어야 해요. 그 밤 공기가 관객 심장까지 스며들도록 조명 디자이너가 남색도 종류가 많아요 라고 묻자 그녀는 미소 지으며 지현 씨가 마이크를 잡을 때 손가락 관절에 내려앉은 살빛이 한 톤 더 밝아 보이는 남색이면 됩니다 라고 답한다. 그 한 문장이 무대를 바꾸고 무대가 노래를 바꾸며 노래가 관객의 인생 어느 페이지를 바꾼다. 누군가는 가수를 보러 공연장에 간다. 또 누군가는 무대 장치를 찍는다. 그러나 2025년 6월 21일 수천 명의 팬은 헤어스프레이 냄새와 컨실러 파우더가 섞인 백스테이지 공기까지 사랑하게 됐다. 설리나는 그 공기를 빚은 연금술사였다. 빛과 색, 질감과 온도를 악보 삼아 무대를 작곡하는 뷰티 디렉터. 스포트라이트 앞에서 노래하는 사람이 박지현이라면 스포트라이트 뒤에서 노래를 빛으로 번역한 사람은 설리나다. 이제 대중은 그 이름을 기억하게 됐다. 무대가 다시 사랑을 노래할 때 가장 빛나는 별은 가수의 목소리뿐만 아니라 그 목소리를 눈으로 들리게 하는 손끝에도 있다는 사실을.